자, 마법사 기부할게요. 자, 마법사 기부할게요. 안녕하세요, 자몽입니다. 오늘 드디어 마법사 레벨이 육이 됐습니다. 파란색 후드에서 약간 어, 자주색, 와인색 후드로 바꿨는데 능력치를 보시면 초당 공격력이 백팔십오, 체력이 백칠십오, 그리고 훈련 비용이 엘릭서 사천 개로 늘었어요. 굉장히 한 단계 더 강해진 마법사가 되어 돌아왔는데 오늘 마법사 육 레벨 기념으로 마법사 기부 파티 벌입니다. 좋은데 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클랜 전쟁 중이니까 바로 이 높은 번호의 유저분들에게 기부합니다. 바로 마법사 기부하면서 어, 기부돼 있는 데도 있고 기부천사의 면모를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 기부천사예요. 다 기부해 줄 거예요. 이 지원에서 기부할 때는 마법사 레벨이 안 오르네요. 보통 제가 지원을 하면 일 레벨이 올라서 칠 레벨이 되는데 이상하다. 뭐 아무튼 기부천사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됐어. 이분들께도 기부하고 고블린한테도 기부합니다. 간다. 적당한 친구 엄선, 아니다, 수정장벽. 이 고블린 친구 보니까 보세요. 굉장히 뭔가 빈약합니다. 방어시설 빈약하고 wizard 지금 마법사 두 명 있죠. 바로 기부 들어갑니다. 자, 마법사 기부할게요. 자, 마법사 기부할게요. 고블린님, 형편이 어려운 고블린님께 마법사를 무료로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껏 쓰세요. 기부합니다. 회복 마법도 하나 기부합니다. 요 정도 돼야 기부천사란 타이틀을 얻을 수 있는 거거든요. 거의 뭐 지금 이 눈물 나는 기부 현장에서 이 고블린이 지금 안에서 눈물 흘리는 거 보이시죠 지금? 감사합니다 자몽님 하면서 눈물 흘리는 모습까지 포착하면서 깔끔하게 고블린에게도 기부 완료했습니다. 별 세 개 기부 축하한다고 별 세 개 주는 거 보이시죠? 하지만 전리품 없습니다. 왜냐? 기부는 대가를 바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순수한 마음, 타인을 돕고자 하는 정말 인간의 본연적인 마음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저는 전리품 필요 없습니다. 없어도 됩니다. 네. 자, 우리 늠름한 마법사의 모습 보이는데 마지막으로 홀이 팔 홀이라서 육 레벨 마법사를 쓰지 못하는 유저 찾아서 바로 마법사 바로 오십오 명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고!
자, 찾았습니다. 팔홀이에요. 보시면 마법사 육 레벨을 쓰고 싶어도 쓸 수 없어서 지금 마법사 타워에 있는 마법사 후드 색깔 보세요. 남색입니다. 무슨 뜻이냐? 오 레벨이라는 거죠. 이 육 레벨이 되지 못해 슬퍼하고 있는 이 친구를 위해서 바로 육 레벨 마법사 기부 들어간다는 거죠. 바로 기부한다는 거죠. 그냥 저는 기부할 때 일말의 망설임 없습니다. 바로 기부합니다. 그냥. 어? 이 좋은 일에 쓰는 거기 때문에 망설일 이유가 전혀 없는 거예요. 좋은 일에 쓰는 겁니다. 아, 이쪽 아래쪽에도 좀 기부해주고 싶은데. 안 돼, 얘들아. 버텨내야 돼. 얘들아, 기부를 조금만 더 하자. 지금 기부를 끝내기엔 너무 시간이 짧다. 좀 더 기부해라. Fireball도 기부하란 말이야. Fireball. 그렇지. Fireball 기부. 기부 좋아요. 기부. 기부. 아이고야, 홀한테 집중 기부하면서 홀이 지금 기쁨에 겨워서 하늘나라로 승천한 겁니다. 기쁨에 겨워서. 결코 슬퍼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아이고. 아, 훈훈했다. 이 친구 지금 굉장히 만족하고 있을 겁니다. 아, 자몽이가 나를 위해서 육 레벨 마법사 오십다섯 명이나 기부를 해줬구나. 만족하면서 빵긋빵긋 하고 있을 거거든요. 깔끔했다. 어이구 어이구, 돈을 주실 필요 없는데 아유, Dark Elixir 이렇게나 많이 주시네. 역시 착한 일을 하면 보상을 받는 거거든요. 제가 기부를 하니까 보상으로 Dark Elixir 이렇게나 많이 주는 이 유저분께 감사의 마음 표시하면서 오늘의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끝.